이십일 번 다음 대화 이후에 전개된 사실로 옳은 것은, 자, 이조전랑 김효원의 후임으로 심충겸을 추천했으면 합니다. 심충겸은 외척이므로 이조전랑에 마땅치 않습니다. 자, 이게 바로 이 김효원과 아, 그 다음에 심의겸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의 아, 동생이 바로 심충겸인데, 이 각각 이제 그 붕당 정치의 시작인 바로 어, 신진사림 동인의 우두머리, 그 다음에 심의겸은 기성사림 음, 서인의 우두머리가 되죠. 이렇게 갈라지게 되는 게 바로 인사권을 가진 바로 이조전랑의 어떤 추천권 문제로서 어, 천오백칠십오 년 음, 드디어 사림이 동인과 어, 서인으로 분화가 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고요. 예. 자, 그러면은 이제 정답은 사 번이고 나머지는 어느 시기인지 살펴보도록 하죠. 기묘사화 중종 때에 아, 이제 사림의 대표적인 인물로 이제 조광조 일파가 이제 대거 진출하게 되는데, 음, 훈구 세력과 갈등 속에서 위훈삭주 문제 등으로 인해서 어, 조광조 등 사림들이 많이 희생을 당하였습니다. 천오백십구 년에 있었고요. 신진 사대부가 등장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신진 사대부는 이제 조선 건국 후 어, 십오 세기 초부터 이제 향촌 사회를 중심으로 해서 어, 점차 성장하고 이제 성종 때 중앙정계로 진출하면서 훈구 세력과 대립하게 되었습니다. 자, 수리, 수양대군이 권력을 장악하였다. 이게 바로 유명한 이제 계유정난이죠. 예. 김종서, 황보인 등 어, 이런 어, 이제 그 유명 대신들을 제거를 하고서 천사백오십삼 년 정권을 장악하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 이십이 번 가 인물의 활동으로 옳은 것은, 이것은 도산서원 성덕사로 모모입회를 모신 음, 사당입니다. 자, 도산서원은 퇴계 이황하고 관련돼 있죠. 예. 자, 퇴계 이황의 활동인데, 자, 퇴계 이황은 여기 나온 것처럼 풍기군수로 지내면서 아, 주세붕이 세운 백운동 서원을 이제 소수서원으로 사약해하게 건의를 했고요. 아, 향약에서는 이제 예안향약, 이게 유명합니다. 자, 어, 시험 문제 많이 물어보는 것은 퇴계 이황과 예, 율곡 이이의 그러한 사상적 차이를 많이 물어보는데요. 어떤 차이가 있느냐? 자, 이황은 예, 정신 원리적 개념인 이를 중시합니다. 주 이론적 경향이고, 이이는 경험 현실적 개념인 기를 강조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어, 이러한 어, 이제 그 이황과 이이의 사상의 그러한 차이점을 보여주는 게 바로 군주의 성학을 놓고서 이황은 어, 군주 스스로 어, 어, 성학에 이를 것을 주장하고 어, 이이는 어, 어떤 신하들의 어떤 조력을 받아야 된다, 이것을 강조하게 됩니다. 그래서 각각 어, 유명한 책이 성학 십도, 어, 그림으로서 설명을 했고, 이황은, 이이는 성학 집요라는 예, 표현을 썼습니다. 자, 그래서 퇴계 이황에 관한 것이니까 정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자, 나머지 보도록 하죠. 거중기를 설계를 해서 수원성 쌓는데 크게 일조한 사람은 다산 정약용이죠. 예, 서양인 기술자들이 쓴 이제 기기도서를 참고로 했습니다. 자, 대마도를 정벌했다. 자, 이것은 어, 고려말 창왕 때 박위란 사람도 있고요. 조선초 세종 때 이종무가 또 어, 정벌을 하게 됐습니다. 대동여지도를 제작한 사람은 고산자 김정호가 되겠죠. 이십삼 번 가전쟁에 대한 활동으로 적절한 것은 남한산성. 자, 남한산성은 어, 한양도성을 지키던 산성으로 인조가 이곳으로 피난하여 사십 일간 항전하였다. 바로 어, 병자호란과 관련이 되어 있죠. 여기서 어, 치열하게 예, 농성을 벌였 끝에 항복을 하는데 굉장히 굴욕적으로 어, 항복을 했습니다. 삼고구괴라고 해서 국왕이 어, 세 번, 어, 땅에 머리를 찍고 아홉 번 조아리는 뭐 그러한 치욕적인 것에다가, 예, 거기다 또 비까지 세우겠습니다. 예, 삼전도 비라고 해서 대청황제, 어, 뭐 무슨 공덕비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음, 중, 중국 뭐 여진 뭐 몽골 이렇게 사, 국제어로까지도 쓰여 있는 아주 그런 치욕적인 그런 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자, 나머지 보도록 하죠. 보빙사 활동을 조사한다. 이것은 이제 최초의 대미 사절이 되겠죠. 개항 이후 조미소 토성조약 체결 이후에 예, 간 사절이 되겠고요. 삼별초, 어, 고려말 개경 환도를 거부를 하고 계속해서 저항했던 그러한, 어, 무신정권의 사병 부대였던 삼별초는 처음에는 강화도에서 시작을 해서 개경으로 안 가고 배중손의 지휘를 해서 진도로, 재중손이 죽자 김통정의 지휘 아래 제주도로 이제 이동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천팔백구십오 년 을미의병이 일어난 계기는, 어, 민비가 시해당하는, 음, 일본인에게 시행된 을미사변과 머리를 자르는 단발령이 원인이 되었습니다.
이십사 번 밑줄 그은 왕의 정책으로 옳은 것은 조선 이십이 대 왕이 이 사람 아버지 사도세자의 묘를 참배하게 만든 만환경입니다. 사도세자 아들이면 정조가 되겠죠. 자, 정조의 정책을 에, 찾는 것인데, 자, 정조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은, 자, 기구로서는 이제 일종의 도서관에 해당하는 규장각과 그 다음에 삼십칠 세 이하 당하관을 국왕이 직접 재교육시키는 초계 문신제. 자, 학술적으로 정치적으로 규장각, 그 다음에 군사적으로는 장용영이라는 친위 부대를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통치 규범으로는 대전 통편이라는 것을 이제 마련했고요. 그 다음에 뭐 사회적으로는 어, 화성, 수원 화성을 건설을 했고, 그 다음에 어, 경제적으로는 이제 시내 통공이라 가지고 유기전을 제외한 시전상인들의 특권을 제시하는 등 그 외에 여러 가지 문헌 편찬 사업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쉽게 일 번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집현전을 설치했다. 이것은 세종 때죠. 척화비를 건립하였다. 신미양요를 물리친 다음에 흥선대원군이 전국 각지에서 건립을 명했죠. 고종 때인 흥선대원군 집권 시기. 경국대전을 완성해서 반포했다. 세조 때 시작이 된 조선의 기본부처인 경국대전은 성종 때 완성되어 반포되었습니다. 이십오 번 밑줄 그은 거사에 대한 설명을 오는 것은 십구 세기 농민봉기인데 광부, 평북, 가산, 다복동에서 아, 홍경래, 홍경래는 아니죠. 자, 홍경래의 난은 왜 일어났느냐? 세도 정치화의 배경하에서 당시 서북민들에 대한 차별과 수탈이 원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과거를 급제해도 청요직 같은 데 진출을 못하고요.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도 여기 광산들이 많아서 부가 많이 창출되는데도 당시 세도 정권은 이를 다 뜯어갔습니다. 예, 그런 시대 배경. 그리고 이제 세도 정치에서는 이제 세금 행정의 문란, 삼정의 문란, 이것도 좀 알아두시길 바라고요. 자, 나머지 보도록 하죠. 강화도 초지진에서 항전, 어, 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강화도 이제 초지진과 이제 관련이 된 것은 이제 그, 어, 신미양요 때 하고, 어, 이때 이제 초지진에서 이제, 어, 항전을 했고, 또 이제 그 광성보에서도 또 이제 크게 또 싸우기도 하고요. 예. 그 다음에, 어, 또 이제 그 운요 사건이라 가지고, 어, 운요 사건 때도 이쪽을 또 이제 일본이 또 공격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게 그 강화도와 김포 사이에 그런 곳인데, 예, 이제 어떤 이제 외세의 어떤 침략의 어떤 어, 관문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서경천도와 금국전보를 주장하였다. 이것은 묘청의 서경천동이죠. 음, 천도가 잘 여의치 않자 난을 일으켰죠. 일일삼오 년에. 자, 제물포 조약이 체결되는 결과를 가져왔다.
일본과 제물포조약을 체결하는 계기는 바로 임오군란인데, 임오군란의 남병들이 에, 일본인 교관을 죽이고 일본 공사관을 습격했기 때문에 에, 경비관 병력을 주둔시키고 배상을 요구하는 제물포조약이 체결이 되었습니다. 이십육 번 가 인물에 들어갈, 아, 가에 들어갈 인물로 옳은 것은, 자, 이 사람은 북경에 갔어요. 청북경, 청라하고, 그러면 이 사람은 북학파 실학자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 사람은 네 차례 연행길에 올랐고 청의 지신과 교육고 청나라의 제도와 문을 소개한 북학의를 저술하였다. 북학이면은 바로 아, 박제가가 되겠죠. 만약에 열하일기 이런 거면은 박지원이 되겠고요. 예, 정답은 삼 번이 되고요. 어, 박제가는 이 북학의에서 우물물 비유를 통해서 적절한 소비를 통한 생산의 장려, 바로 어, 소비를 어느 정도 좀 강조를 하는, 어, 뭐 전략만이 능사는 아니다. 예. 자, 성호 이익은 어, 중농적 실학자로서 어, <clears throat> 토지 소유의 하한론을 중시하는, 아, 하, 하한론을, 하한선을 제시한 한전론을 주장했고요. 추사 김정희는, 네, 이 사람도 이제 그림으로도 유명하지만 또 청에도 많이 갔다 오긴 했는데 세한도란 그림이 유명하죠. 세한도는 이렇게 생긴 게 아니라 이게 뭐 벌거벗은 두 개의 이렇게 나무 같은 게 보이죠. 자, 유성룡은 징비록을 어, 저술해서 임진왜란의 교훈을 준 사람이죠. 이십칠 번 다음 다큐멘터리에서 볼 수 있는 장면으로 어, 적절한 것은 흥선대원군 통치체제를 정비하다. 자, 왕권 강화를 하고 민생안전 뭐 이런 걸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왕권 강화를 위해서 이제 상징적인 음, 조치로 이제 뭐것이냐, 경복궁을 중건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 비변사를 어, 없애고 비변사가 갖던 군무 기능은 어, 삼군부로, 정무 기능은 의정부로 돌리고, 그 다음에 어, 어떤 붕당 정치의 온상이자 어, 제, 국가 재정을 좀먹는 서원을 어, 대거 철폐하죠. 마흔일곱 개 빼놓고. 그리고 노인의 상등적 어, 어떤 그런 곳인 만동묘, 이걸 또 철폐를 했죠. 자, 그 다음에 어, 저기 보면 민생 안정을 위해서 삼정을 문란을 해결하기 위해서 양전 사업을 통해서 토지를 측량을 해서 은결을 생출해내서 어, 해결했고요. 그 다음에 환곡의 문제는 이제 에, 그 향촌민들의 공동 출자에 의해서 운영이 되는 사창제. 그 다음에 군정의 문란은 아, 양반들에게도 어, 군포를 보는 호포제로 해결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바로 일 번이 되겠고요.
예, 서원철폐. 예, 그 다음에 어, 나머지는 어느 시기냐. 흥선대원군이 집권한 시기는 천팔백육십삼 년에서 딱 십 년이에요. 칠십삼 년. 자, 배재학당. 이것은 이제 개항 이후죠. 개항 이후 최초의 선, 개신교 선교사에 세워진 학교죠. 언더우드. 탕평비 건립을 바라보는 유생. 이건 영조의 탕평책의 상징적 조치와 관련돼 있죠. 천칠백사십이 년에 세워졌고요. 만민공동회. 이것은 이제, 어, 독립협회 활동과 관련돼 있죠. 예, 만민공동회가 천팔백구십팔 년에 폭넓게 활동을 했습니다. 어, 말 그대로 만민인에서 이제 백정 출신 박성춘도 연사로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이십팔 번 선생님의 질문에 대한 학생의 대답으로 옳지 않은 것은 조선 후기 경제 상황에서 말할까? 자, 조선 후기는 모든 산업, 농업, 상업, 수공업, 광업, 화폐, 교역, 모든 것이 다 골고루 발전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정답은 바로 일 번인데요. 과전법이 실시되었어요. 과전법은 조선 전기 때, 아, 관료들의 직에 대한 대가로 준 수조권 토지가 되겠죠. 예. 그래서 공양왕 삼 년인 천사백구십일 년에서 세조 때인 예, 천사백육십육 년 요때까지만 잠깐 존재했을 뿐이고, 그 다음에 그 수조권 토지 제도인 과전법을 계승한 현직에게만 관-, 어, 토지를 지급했던 직전법은 천오백오십육 년 명종 때 아예 수조권 폐지도 직전법을 폐지를 해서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조선 후기에는 아, 이제 완전히 사전만 남게 되는 것이죠. 예. 자, 모내기법이 확산이 되어서, 어, 생산량이 늘게 되죠. 농업에서. 예. 상평통보, 화폐경제에서 상평통보가 널리 유통이 돼서 아, 지불 결제 수단일 뿐만 아니라, 어, 여러 가지 용도로 세금으로도 되고 여러 가지 용도로 폭넓게 쓰이고요. 그 다음에 지방의 전기시장인 장시가 전국 곳곳에서 열리고 고부상도, 어, 활약을 많이 했습니다. 이십구 번 다음 자료과 물음에 답하시오. 근대 역사의 현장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뭇은 천팔백팔십사 년 근대 우편문묘를 도입하기 위해 세워진 것으로서 바로 우정총국이 되겠죠. 예, 우편제도와 관련이 되어 있는데, 여기 총책임자가 바로, 어, 음, 홍영식인데, 바로 갑신정변의, 어, 바로, 어, 주역으로 이것을 거, 어, 근거지로 해서 갑신정변이 일어났죠. 예. 그래서 갑신정변이 삼 일 만에 청해 진압으로 이제 실패하게 되자 홍영식은 피살당하고 많은 개화파 인물들이 여러 곳으로 망명가게 되었죠. 예, 최초의 우편제도인데 이 하필 개국하는 날 이렇게, 어, 된서리를 당해서 삼 일차로 끝나는 바람에 중단이 됐다가 을미개혁대인 천팔백구십오 년에 우체사를 통해서 다시 업무가 재개가 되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자, 나머지는 어떤 개화시설인가? 기기창은 천팔백팔십삼 년에 세워진 무기공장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군국기무처는, 어, 일 차 갑오개혁을 추진한 최고 어, 초법적 기구라고 볼 수가 있죠. 천팔백구십사 년 칠월에 존속을 했고, 통리기무아문은 개항 후 개화정책을 총괄하기 위해서 설치한 그러한 부서가 되고 그 아래 십이사를 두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갑신정변 사건이죠. 어, 갑신정변은 급진개화파들이 친청 사 대 쪽에 몰입되어 있는 민씨 요인들을 제거를 하고 빨리 근대국가를 수립하려는 것이죠. 그래서 개화파 인물들이 일본의 조력을 받았는데 이게 실패하자 어, 결국 청일 간의 어떤 교전이 좀 벌어졌어요. 그래서 두 가지 조약이 있는데 어, 이제 일본이 어, 어, 우리가 어, 괜히 이제 음, 도와주다가 이제 피해를 입었다. 공사관 다시 이거 개축을 해야 된다. 그래서 한성조약을 어, 천팔백팔십오 년에 후속 조치로 어, 조선과 일본 간에 체결이 돼서 어, 여기서는 이제 배상금과 어, 공사관 신축 비용을 이제 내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청일이 충돌했기 때문에 청과 일이 완충 조치로서 어, 텐진 조약을 체약을 해서 일단 조선에서 양국 군대는 일단 철병을 하고 무슨 일이 생기면 공동으로 파병을 하자. 그러한 것이 되어서 나중에 동학농민운동 때 청일전쟁의 원인이 되기도 했죠. 자, 왜 규장각 도서가 약탈당하는 결과가 졌다. 이것은 천팔백육십육 년 병인 양요 때 프랑스 군대들이 이것을 약탈해 갔죠. 사태 수습을 에게 박규수가 안핵사를 파견했다. 자, 천팔백육십이 년 임술농민봉기 때 그 중에 하나인 이제 진주 민란의 해결책을 위해서 박규수가 안핵사를 파견했고, 이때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것이 박규수의 건의로 어, 이러한 농민봉기의 원인이 무엇이냐, 삼정의 문란이다. 그래서 이를 바로잡기 위해서 삼정이정청이 설치되기도 했으나 효과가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